그렇기 때문에 진짜 일이 요새 진짜 많아가지고 조금 일이 힘들다는 점?
바쁘다.
네, 진짜 바쁩니다.
몇 시에 퇴근하세요?
퇴근은
5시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 연료전지 사업부 직무 리뷰 촬영 오신 거죠? 네, 저희 일단 가시죠. 네. 마북 연료전지 사업부가 저희 이제 연료전지 전문가분들이 모두 모여 계신 곳이고요. 공기도 좋고, 아유, 여기 오면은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가 이제 저희 근무하는 마북연구소, 예, 메인 연구동이고요. 예, 유리로 반딱반딱 잘 지어놨어요. 예, 날씨 추운데 빨리 들어가시죠. 예. 그래서 이제 들어오시면 바로 보실 수 있는 장소가 로비인데요. 여기 전시실도 있고 차량도 있고, 가시면서 제가 말씀드릴 거지만 여기 이제 사람들 보통 여기로 출근을 대부분 바로 하게 돼요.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연료전지 차들을 전시를 해놓은 공간들인데요. 뭐 자세한 건 또 직무 리뷰하면서 전문가들이 잘 설명해 주실 테니까 빨리 리뷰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연구원님.
네, 잠깐 시간 괜찮으시죠?
네네, 괜찮습니다.
네.
<laughs> 네.
아, 네, 저희 직무 리뷰 잠깐 하러 갔는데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네.
지금 연비 시험을 해야 돼갖고 시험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네. 혹시 가볍게 자기소개랑 어떤 일 하시는지 좀 부탁드릴게요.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자동차 송승민 연구원입니다. 네, 수소전기차 넥소의 연비 개발 및 연비 인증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은 정확하게 뭐 어떤 일 하고 계셨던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인증 업무는 아니고요.
네.
이제 인증을 받기 전에 수소 전기차 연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아이템들을 실차에 적용을 하고 이 아이템이 연비 개선에 효과가 있는지 그런 시험을 해보는 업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시험 중이시면 저도 뭐 같이 좀 참여를 해봐도 될까요?
네, 잠깐 뭐 들어가셔서 시운전 정도는 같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바로 들어가면 되나요?
아니요, 일단 다칠 위험이 있어갖고 안전화만 갈아 신고 같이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도 여기 몇 년 일하는데 처음이라서요. 네, 잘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저희 팀이 아니면 잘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일단 들어오시면 되고요. 챔버 안에서 운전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앞뒤에 차를 체인으로 묶어 놓고요.
네. 네.
시험할 때는 앞바퀴만 굴리게 됩니다. 이게 전륜 차량이라서 뒷바퀴는 굴리지 않고 그래서 앞바퀴만 굴리게 돼서 뒷바퀴는 이것처럼 묶어 놓게 되고요.
네. 묶어놓고 혹사시키는 거죠?
뒷바퀴는 안 돌아갑니다. 네, 우선 안전벨트 먼저 매주시고요.
어우.
요 모니터 보시면은 이게 밑에가 차량 저희가 인증 받을 때 따라가는 차량 속도 프로파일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시작하겠다고 말씀을 드리면은 저쪽에서 이제 시작을 해주시거든요.
네. 네.
그러면 요 속도대로 저희가 따라서 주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기사님 준비됐습니다. 네, X자 표시 있죠?
네.
저게 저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오.
그러면은 지금은 속도가 0인 상태가 된 거고요.
네.
프로파일이 올라가면은 저희도 같이 악셀 밟아서 네, 올라가면 됩니다.
네. 속도를 밟아야 되는 거예요? 오.
여기서
오.
못 따라가시는 것 같은데?
이게 원래 처음에는 감각 찾아야 돼갖고 좀 잘 못 따라갑니다.
네. 아, 오, 되게, 네.
이런 식으로 요 속도에 맞춰갖고 똑같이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
이걸 따라가다 보면 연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네, 이게 이제 전체 사이클을 뛰게 되면은 수소 소모량을 측정을 하게 되고요.
네.
그 수소 소모량과 이제 간 거리 해갖고 이제 연비가 나오게 되겠죠.
재밌으시겠어요.
한두 번 하면 되게 재밌는데 인증을 계속 받다 보면은 이게 모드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
네. 네. 네.
그 모드대로 계속 계속 반복해서 타야 되기 때문에 약간 지루한 게 없지 않아 생기죠.
네.
가끔 타다가 졸 때도 있어요. <laughs>
혹시 일하시다가 열받아서 이거 안 따라가고 풀악셀 밟아보고 싶다 생각 많이 안 하세요?
네. 네. 안 됩니다. <laughs> 왜냐면 이거 할 때 저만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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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님 감사했어요. 되게 덕분에 좋은 경험 많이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laughs> 직접 타보시니까 어떠셨어요?
넥소 사고 싶은데 여기까지만 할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사고 싶은데 네. 저희 하시고 계신 직무 5점 만점에 저희가 이제 평가를 할 거예요.
네.
한 번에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알겠죠?
직무만 보고 판단하는 건가요?
아니 그냥 여기 일하는 거 만족도.
일하는 거 만족도?
네, 자 5, 4, 3, 2, 1.
4점.
제가 3층에 평가실 한번 가볼 건데요. 또 어떤 분들이 또 고생하고 계신지 또 구경 한번 하러 가보도록 합시다. 저희 또 두 분께서 노가다를 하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뭐 하고 계세요? 무슨 시험 하고 계세요?
아, 저희 그 수소탱크 충전하면서 온도 평가를 좀 할 게 있어가지고 <laughs> 나갈 준비를 좀 하고 있었습니다.
아, 충전 관련 시험인 거죠?
그렇죠. 이제 충전을 좀 빨리 하고 싶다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수소 충전이 좀 더 빨라질지 관련된 온도 평가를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이게 그럼 혹시 두 분 잠깐 인터뷰 하는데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수소탱크 설계 업무 담당하고 있는 조용주 연구원입니다. 넥소, 버스, 트럭에 들어가는 수소탱크 설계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수소탱크 충전 평가하려고 준비 중인 과정이었습니다.
네, 저는 수소 공급 시스템을 설계하고 있고요. 이름은 김학윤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탱크에서 나온 수소를 저희가 보통 엔진의 역할을 하는 연료전지에 공급해주고 이걸 다시 재순환시키는 이제 그 수소를 활용하는 쪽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안 무거우세요?
아, 무겁죠.
아, 무겁죠, 네.
대리님 어떠셨어요?
진짜 무거웠어요.
몇 킬로예요, 이게?
진짜.
지금 탱크가 한 개에 37kg, 40kg 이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요.
네.
지금 두 개니까 한 80kg 쌀 한 가만 정도 되잖아요. 제가 혼자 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좀 작업 준비하고 왔는데, 우리 김학윤 연구원님이 도와주셔가지고 한시름 났습니다.
네. 그래서 매일매일 수소랑 수소 탱크 갖고 쪼물딱 거리는데 혹시 막 위험하거나 그러진 않나요? 이게 폭탄같이 생겨갖고. 네.
사실 제가 생각할 때는 수소는 위험하지만 탱크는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소 탱크는 반쯤 위험하고 반쯤 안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쪽으로 와보시면요, 이게 제가 담당하는 수소 탱크인데요. 넥소에 들어가는 수소 탱크입니다. 여기 이제 보면은 이제 하얗고 이렇게 검정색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 수소 탱크는 안전하다라고 담당자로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현민 연구원님.
오, 규태연구원님.
네, 반가워요.
오, 잘 계세요?
네, 오랜만이네.
네. 아, 그니까요.
네.
네. 오늘 뭐 저희 직무 리뷰 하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연구원님 또 전문가니까 잠깐 가볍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제가 이제 여기 수소차의 엔진 역할을 하고 있는 이제 스택을 만드는 이제 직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결국 수소를 써서 전기 만드는 부품인 거죠?
네, 맞아요. 이게 수소와 산소가 만나서 전기가 딱 생성되는 그 부품입니다.
연구원님 혼자서 다 설명 가능하시죠?
아, 제가 근데 그러면 너무 좋겠지만 저보다 더 설명 잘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함께 얘기해 보면 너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자기는 업무는 잘 모르겠다.
아, 그게 아니다.
짬찌다 아직. <laughs> 그러면 뭐 전문가 같이 뵈러 한번 갈까요?
<laughs> 네, 아시죠?
네. 네.
네, 여기가 저희가 이제 스택을 설계하고 있는 사무실입니다. 저희 이제 설계 담당자분 이제 앞에 계시는데,
저희 뭐 직무 리뷰 관련해서 촬영하러 왔는데 잠깐.
네.
여기 촬영이 안 되거든요. 도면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 밑으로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아, 네네네네.
원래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위에 보안 물품이 좀 많아가지고 저희가 못 들어가게 돼 있어서 부득이하게 일로 모셨어요.
네네. 아, 두 분이 하시는 일을 리뷰를 하려고 제가 이제 잠깐 인터뷰 요청을 해드렸는데요. 두 분께서는 연료전지 시스템에 어떤 얼만큼 크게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고 계신지 잠깐 여쭤봐도 될까요?
내연기관에는 엔진이 있잖아요. 엔진이 있는데 이제 수소 연료 전지차는 스택이 있어요. 그 스택이 엔진이죠. 스택에서도 지금 공기의 길과 수소의 길을 설계하는 분리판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분리판 유로를 설계하고 있는 신우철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신우철 연구원님께서 이제 설계해 주신 분리판 사이에 들어가는 MEA를 만들고 있습니다. 수소차는 수소와 산소가 만나서 전기를 만들잖아요. 근데 그 전기가 만들어지는 그 부품을 MEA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MEA의 중요도를 보면 저 기준으로 봤을 때 진짜 제일 중요한 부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리님보다 내가 더 중요한 거란다. 여기는 뭐 하찮은 거다.
내가 좀 더 중요하지 않나?
혹시 두 분 많이 친하신 거예요? 네.
저희야 워낙 인전 부품이니까 혼자서 평가가 안 되고 저도 이 부품이 있어야 평가를 할 수 있고 규태 씨도 이제 제 부품이 있어야 평가를 할 수 있어서 서로 그냥 약간의 네, 비즈니스
네. 네. 비즈니스 관계다.
<laughs>
관계인데 문제가 생기면 적이고.
전혀 친하진 않고 <laughs> 항상 적이고.
내 잘못 아니다.
네.
<laughs> 우리 내 부품 괜찮다.
네. 아, 혹시 몇 년 차신 거예요, 두 분 다?
저는 6년 차고요.
네.
이제 2016년도에 입사해서
저는 19년도 이제 입사해가지고 3년 차 됐습니다, 이제.
각자의 업무 관련해서 저희 일하시면서 장단점이나 뭐 저희 회사의 장단점 말씀해 주셔도 좋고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네. 저희 사업부 전체 장점은 수소 연료전지란 선행 기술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설계를 해볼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인 것 같고요. 약간 단점은 이제 다양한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없는 게 좀 단점이고, 하지만 요즘은 근무 환경도 많이 좋아져서
직접 직개발을 하는 부서예요. 만약에 자기가 MEA 관련해가지고 연구를 하고 싶다 하시면 저희 연구소에 오시면 진짜 많은 사양들을 다뤄볼 수 있고 자기가 원했던 연구 주제를 가지고 연구를 직접 해볼 수 있는 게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연구원님 직접 개발하신 게 막 진짜 길에 넥쏘로 돌아다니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진짜 약간 좀 길 가다가 뿌듯하기도 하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웃으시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네.
혹시 그럼 단점도 좀 신랄하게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개발해야 될 사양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일이 요새 진짜 많아가지고 네, 조금 일이 힘들다는 점?
바쁘다.
네, 진짜 바쁩니다. 네.
몇 시에 퇴근하세요?
퇴근은
5시요? <laughs> 그럼 이제 업무 외적으로 저희 사업부 여기 생활하는 데 있잖아요. 여기 뭐 자랑할 거 뭐 있나요?
네.
없나요?
현대자동차
앞에 운동장이 넓어요. 그래서 축구할 수 있어요, 점심시간.
좀 조직 문화가 굉장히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옛날에 대비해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현대자동차 뭐 군대 위에 현대 있다 뭐 이런 느낌은 전혀 없고 요즘에는.
네. 네. 네.
근데 이제 수평은 안 되지만 그 대각선 정도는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네.
목소리는 닿는 정도는 되는 그런 수준으로 지금 조직 문화가 좋아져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 하루 종일 여기 계신 분들 직무 리뷰를 해봤는데 저희가 리뷰를 하면 저희 리뷰한 내용들을 여러 사람들이 볼 거잖아요. 조금 더 하시고 싶은 말씀이라든지 본인의 직무의 만족도 관련해서 한 번 더 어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이제 신기술이고, 이 신기술이 퇴근하면 뭐 뉴스에 맨날 나오는 이야기를 내가 하고 있다는 거, 거기서 좀 자부심을 얻는 것 같습니다.
저도 약간 연구원님 말씀에 좀 동감하는 게 어쨌든 저희가 하고 있는 게 다들 똑같으실 거예요. 정말 다 세계에서 최초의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고 그것들이 옛날에 저희가 처음 입사했을 때는 잘 몰랐지만 요즘에는 실생활에서 느껴지거든요. 되게 자부심이 큽니다.
저 최근에 이제 친척분께서 저한테 전화가 오셔가지고 수소차 사도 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그럴 때 제가 자신 있게 사도 됩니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럴 때 진짜 입사 이래로 처음으로 엄청 뿌듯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직무 만족도는 개인적으로 저는 높은 것 같습니다. 네.
설계를 해서 시제품이 나오고 그게 시제품이 평가가 돼서 정말 실차로 들어가고 이런 경험이 쉽지는 않거든요. 설계팀의 직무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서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만족도는 되게 높은 편이에요.
저는 이제 시험팀에서 일하고 있어서 차량을 직접 다룰 수도 있고 그에 따른 뭐 연비 인증이나 연비 개발 같은 것도 할 수 있어서 직무 만족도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자부심도 대단하신 것 같고 전문가시니까 다들 좋은 또 그런 생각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네.
현대자동차에서.
대,
대체 불가능한 스택을 개발 중입니다.
자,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고 있습니다.
동,
동네방네 많이 소문내 주세요.
차.
차 좀 많이 사주세요.